기출 Best 쌍둥이 오 번 문제입니다. 삼각형의 결정 조건이라고 해서 세 변을 가지고서 삼각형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삼각형의 세 변. 자, 세 변이 있다라고 해서 무조건 삼각형이 결정되는 것은 아니죠. 어떤 조건이 성립돼야 되는지 한번 쓰면서 갈 건데요. 삼각형의 결정 조건입니다. 가장 긴 변과 나머지 두 변이에요. 나머지 두 변의 합입니다. 누가 더 커야 돼? 두 변의 합이 더 커야지만 반드시 삼각형이 결정이 되겠다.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사실은 긴 변입니다. 세 선분이 있었을 때 누구를 긴 변으로 두느냐에 따라서 식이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자, 문제를 보면 세 변입니다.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그리고 엑스 센티미터가 있는데 누가 긴 변이 될 수 있을까? 사실은 x도 가능하고 칠도 가능합니다. 만약에 x가 칠이야. 그럼 x가 긴 변이죠. 칠, 칠 똑같으니까. 팔, 구, 십이어도 x가 긴 변이 되겠다. 또는 x가 육이야. 그럼 긴 변은 칠이 되는 거죠. 오여도 긴 변이 칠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입니다. 가장 긴 변이라고 할게요. 긴 변을 먼저 엑스 센티미터라고 한다면 식이 있었죠? 방금 말씀드렸던 가장 긴 변의 값은 나머지 두 변입니다. 오와 칠의 합보단 더 작아야 되겠다라는 건데 이걸로 끝이야? 아니야. 왜? 가장 긴 변이라는 말 안에 뭐가 숨어 있어? 칠보다는 크거나 같다라는 말이 숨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이걸 동시에 만족시킨 값은요. x의 값은 칠보다 크거나 같고 십이보다 작다라는 어떤 값이 나오겠다라는 것이죠. 괜찮죠? 자, 두 번째입니다. 긴 변의 값이요. 만약 이번에는 칠 센티미터라고 할게. 그럼 식은 어떻게 되죠? 가장 긴 변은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는 작아야 되고요. 또 끝이 아니야. 긴 변이 칠이란 뜻은 그 다음입니다. 누구? x가 될 수 있겠죠? x보다는 칠이 더 크거나 같아야 되겠다. 어차피 x랑 칠은 같더라도요. 긴 변이 x가 되고 긴 변이 칠이 가능합니다. 동시에 만족시킨 값은 누구죠? x라는 값은요. 얘 이하니까 이죠? 이보다는 크고 칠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되겠다. 사실은 답이 두 개 나왔죠? 위에 있는 것도 답이고 아래에 있는 것도 답이 됩니다. 이걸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실제 답은 이렇게 써 주셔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두 개를 아우르는 정답 어떻게 될까요? 음, 그래서 이보단 크고 칠이 예쁘게 예쁘게 연결됩니다. 십이보단 작은 값이 되겠다. 자, 손가락 계산할게요. x의 값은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그래서 몇 개가 되겠다? 아홉 개가 정답이 되겠다. 정답은 오 번이다라는 것이죠. 좋은 문제였습니다. 만약에 이 문제가 선생님처럼 해결이 안 된다면 실제 자연수를 직접 대입을 해서 찾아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문제 조건이 x가 자연수라는 조건이 있었으니까.
괜찮을까요? 자, 필기해 주시면서 오 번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